이거 1번부터 가보자. <coughs> 1번. 왜 2번 골랐는지 좀 들어볼까? 먼저. 응. 응. 1번을 했다가 네, 2번으로 바꿨는데 네, 맞는 것 같았는데. <laughs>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는 게. 응. 아, 시인이 그렇게 바라보고 있는 것 같다고. 근데 그렇다면은 화자가 만약에 <laughs> 그럼 그렇게 안 바라봤다면 우리 화자는 <laughs> 세상을 나쁘게 보는 거야. 우리 국어 문제 풀 때 가장 단순하게 푸는 방법 중에 하나가 조금 극단적으로 문제를 푸는 거거든요. 이 극단적이라는 말이 뭐냐면은 여기서 나오는 것처럼 지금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본다. 따뜻한 시선이 아니라면 세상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거야. 그런 식인 거야. <laughs> 일단 1번은 답이 1번이고 <coughs> 2번이 아닌 이유는 너무 확실해. 전원의 분위기를 표현하고 있다. 자연의 분위기 표현하고 있다는 뜻이거든. 근데 우리 가가 자연이야? 그건 너무 아니잖아. 그럼 더, 아씨, 전원은 아닌데 하고 1번으로 다시 돌아갔어야 돼. 알겠지? 전원이 너무 아니었기 때문에 이거는 부정할 수 없는 답이 있었다. 오케이. 12번 가봅시다. 자, 별에 관한 내용이었는데 이 소설의 표현상 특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하는 거였어. 우리 이거 주제 특징은 암기하고 있어야 되잖아, 하린아, 그치? 응. 왜 4번 골랐나? 적절하지 않은 건데? 외우지 않았나요? <laughs> 어. 어. 응. 어. <laughs> 아, 인간처럼 표현해서 인간의 그런 순수함을 드러낸다? 근데, 그런데, 그럼 생각, 여기서 하린아 고민할 게 있어. 우리가 선생님이 되게 항상 이제 고등부 학생들한테 되게 자주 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야, 이거는. 문학적 효과를 높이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 되게 주관적인 생각이야. 왜냐하면은 누군가는 이런 의인법을 통해서 문학적인 표현이 더 좋다고 느낄 수도 있고, 누구는 의인법을 쓰는 게 왜 문학적 효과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사실은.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르니까. 여기까지 납득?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객관적인 포인트를 중심으로 문제를 푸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객관적인 포인트는 이 부분이야. 별을 생명체나 인간처럼 표현하였다. 이 부분은 <coughs> 확실한 팩트지. 그러기 때문에 여기만 보는 거야. 그러면은 별을 생명체나 인간처럼 표현한 건 맞으니까 <coughs> 문학적 효과가 너무 그게 막 진짜 맥락적으로 너무 아닌 게 아니라면 그냥 넘어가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근데 1번을 보면은 별빛의 이미지를 표현한 거는 맞는데 이 별빛이 아가씨의 내면 변화하고 연결되는 건 아니잖아. 이거는 내 아가씨, 아, 깨달았어. <laughs> 아가씨의 내면 변화는 사실 뭐에 관한 거야? 이거는 억지로 만약에 억지로 찾는다면 무서웠는데 아가씨가 괜찮아짐. 이거는 내면 변화라고 좀 어거지로, 사실 그것도 정확하게 맞는 건 아니야. 억지로라도 매칭해볼 수 있지만 그게 별빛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나타난 건 아닌 거지. 이렇게 되려면 별빛이 막 어두웠다가 밝아진다거나 반대로 밝았다가 어두워진다거나 뭐 별이 떠 있었는데 별이 막 갑자기 사라진다거나 이런 것들이 되어야 해. 왜 12번에 1번이 안 되는지 할인이 납득되세요? 좋아요. 자, 다음에 22번. 자, 이거는 3번 먼저 들어볼게. 왜 3번 골랐죠? 22번에 답 3번 아니야? 너 3번 고른 거 아니야? 이거 답이 3번이야. 하나 맞았네. 동그라미 일단 하시고 그럼 점수도 다시 고쳐야겠네. 자, 그러면은 적절하지 않은 이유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 글에 한이나 주제를 말해볼까? 주제? 응. 맞았어. 너무 잘했어. 행복한 삶을 위한 공부가 이 글의 주제죠. 그래, 행복한 삶이 효과적인 삶일까? 같은 말인가? 아니지. 그러니까 답 3번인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돼. 강연의 대상 청소년 맞죠? 청소년들이니까 당연히 공부의 필요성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거고, 그래서 왜 공부가 필요한지 보러 온 거죠. 청중은 청소년이니까 당연히 관련성 높고 학교 교육 받는 시기인 거고요. 그리고 많이 갖고 있지 않으니까 이 강연 들으러 왔겠지. 많이 알고 있으면 굳이 올 일도 없겠지. 그리고 많이 알면 그게 전문가예요. 알겠나요, 하린아? 그래서 한 문제 더 맞았는데 괜히 한 문제 더 틀린 척했네, 하린이. <laughs> 근데 하린아, 우리 응.
아, 그래서 아, 미안, 미안. 선생님이 거기가 딱 마침 카메라 자리여가지고 넘어갔나봐. 19번 기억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그런 기억을 먼저 찾아보면은 기억이 겁나 앞에 있죠. 두 장 앞인 것 같아 거의. 여기서 보면은 기억. 청중과 눈을 맞추며 기다린다. 예, 그렇죠. 아마 누구나 한 번쯤은 생각해 보았을 것입니다. 라고 하고 있는 거죠. 일단 문제 선생님 그냥 안 보고, 문제 안 보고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정보를 뽑아보자. 여기서 선생님이 뽑을 수 있는 정보를 보면은 일단 괄호 부분부터 밑줄을 쳤어. 그러면은 눈을 맞추면서, 눈을 맞춘다. 이거는 그럼 표현법 중에 무슨 표현법? 아, 표현법이라 언어. 언어적 표현, 비언어, 준언어, 언어적 표현 세 개 중에 뭐야? 그쵸. 비언어적 표현이야. 그리고 예, 그렇죠 라고 답을 해줬어. 그럼 이건 뭐야? 청중에 호응하며, 뭐 대답하며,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답을 맞춰볼 수 있거든? 그러면은 다시 19번 가봅시다. 19번 가봤을 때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하고 있어요. 그쵸? 그러면은, 아, 여기서 보면은, 이거 답이 조금, 너 잠깐만, 미안해. 뭐 골랐지? 너 4번? 아하. 아, 이거 조금, 뭐, 문제를 선생님이 편집하면서 조금 오류가 있었구나. 여기에서 지금 보면은 19번에 적절한 게 아니라 일단 하나씩 지워볼게. 자문자답이라고 하는 게 뭐야? 어, 맞아, 맞아. 그러면 아까 전에 그게 답이야? 아, 물어봤어? 응. 비교해봐. 물어봤니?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예, 그렇죠. 이렇게 하고 있지, 그치? 근데 우리 밑줄 부분에는 답만 있어. 맞아? 그리고 청중에 대한 강연자의 이해도 아니야. 여기서는 이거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이런 거니까. 얘 지우고. 그렇다 해서 이게 주제야? 여기 주제 없었으니까 넘어가고. 관련성 강조했나요?
강, 어때? 응, 아니죠. 그리고 5번에 보면 직업이 없으니까 둘 다 제껴야 돼. 그래서 남은 답이 여기 4번. 동그라미 하시면 되겠어요. 이것도 맞았네. 응. 근데 여기에서 조금 이상한 게 뭐냐면 준 언어적 표현이라고 하는 게 여기서 여유를 두는 것 때문에 그러거든. 응. 잠깐만, 선생님 한 번만 더 생각해 볼게. 아, 하리나 미안. 여기서 답 4번으로 가자. 미안. 3번, 3번. 여기 뒤에 부분 때문에 그런데 아마 누구나 한 번쯤은 생각해 보았을 거예요 라고 말하고 있지, 그치? 그 말은 누구나 한 번쯤 생각해 보는 주제라는 거잖아. 맞아? 그래서 여기다 써볼게. 누구나 한 번쯤 생각해보는 주제. 그 말은 뭐냐면은 그만큼 우리 일상에 <clears throat> 가까이 있는 주제 또는 관련이 있는 주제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요거로 가는 게 제일 어울려. 그러면은 여기서 시선을 맞추며 여기 부분을 비언어적 요소 이렇게 적어주세요. 그러면은 이것도 되었다. 직업을 제시하는 부분은 없었으니까 나머지 그 두 개 5번도 고민할 필요가 없지요? 이씨야. 적었나요, 하린스? 그래서 강연까지 같이 보았어요. 다음 우리 3차 시험에서는 1, 2단, 1단원하고 2-2단원 이렇게 맞지? 거의 낼까 말까 하다가 안 냈는데 이번에는 거기까지 내도록 할게요.